안녕하세요. 캠핑카 9년차입니다. 오늘은 적벽강의 잔디밭에 나와 있습니다. 잔디밭에 약간의 그 비가 보슬비 정도 이렇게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커피를 내려 드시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많이 있죠. 이런 기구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립니다. 그 커피를 드립할 수 있는 커피포트, 이렇게 워터 포트가 있어야 되겠죠. 이건 보통 기본 standard dripper입니다. Dripper와 밑에 서버가 달려 있죠. 그리고 이건 그 더치커피를 내려서 드실 수 있는, 물론 이제 더치커피 내리는 기구는 아주 복잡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간단하게 이렇게 내부에다가 커피를 넣어서 8시간 정도 숙성한 다음에 드시면은 더치커피 똑같은 커피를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그라인더가 내장되어 있는 커피 dripper입니다. 이것도 이제 캠핑하는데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하는 dripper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드립 백으로 돼 있는 이런 커피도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수를 넣어 가지고 드립을 해서 드실 수 있는 커피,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기구들을 좀 안전하게 보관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보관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플라스틱 병으로 이렇게 가운데를 잘라서 벽면에다가 밑에 이제 기역자를 하나 대서 덧대주고, 여기 서버를 넣고 dripper를 보관할 수 있는 이렇게 용기를, 보관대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서버를 먼저 넣고, 유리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파손 우려가 있죠. 자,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dripper 필터를 위에다 올려주면은 아주 차가 운행하는데도 전혀 문제없는 dripper 보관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더치커피로 이제 내려서 드실 수 있는, 물론 더치커피 기구는 뭐 이렇게 계속 관으로 돼 가지고 복잡한데, 이건 이제 간단 모드로 만들어져 있는 더치커피 용기입니다. 이렇게 안에 이제 필터가 들어있죠. 이 필터 안에다가 커피를 넣고 한 8시간 정도 냉장 숙성하면은 더치커피가 만들어집니다. 다 드신 다음에 빈 용기를 여기다가 이제 보관을 하면 됩니다. 이것도 이제 밑에 기역자 받침을 하나 박아주고, 이렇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방에서 사용하지 않는 바닥면 그 딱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하고 이렇게 무릎대를 이용해 가지고 이 벽면에다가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 다닙니다. 이거 아주 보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원두커피 보관 용기는 이렇게 이제 벨크로로 해가지고 이렇게 벽면에다가 고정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이것도 이제 커피 드립 포터도 이렇게 옆에 벨크로하고 같이 묶어서 가지고 다니면 안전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커피 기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핸드 드립 이제 그 그라인더가 내장되어 있는 dripper도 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뭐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가 좀 애매하죠. 이럴 때도 이렇게 입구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보관 거치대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도 이제 밑에 이렇게 기역자 하나 박아주고 볼트로 두 개 체결 두 개를 해주면은 멜빵끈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멜빵끈으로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가방 내부에 들어있는 받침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어. 껴갖고 다니면은 아주 보기도 좋고 가지고 다니는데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호밀빵에 마스터 소스를 바르고 토마토 위에다가 이렇게 사우젠 아일랜드 드레싱과 케첩을 뿌려서 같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주면은 아주 맛있는 호밀빵 샌드위치가 됩니다. 간단하게 토마토를 충분히 넣어주고 사과 슬라이스를 해서 넣고 그 위에다가 상추, 뭐 양상추를 넣든가 상추를 넣든가 아니면 양파 등등 올려서 같이 드시면은 맛있는 아침 식사 샌드위치가 됩니다. 주방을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이제 주방에서 필요한 여러가지 용품들을 벽면에다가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칼집 등등 여러가지가 이렇게 있고, 주방 기구들 이렇게 집게라든가 이런 스피치 여러가지가 보이죠. 이런 식으로 벽면에다가 이렇게 거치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컵받침으로 제가 이렇게 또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포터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내비게이션 거치대를 이렇게 이 개수대 뚜껑에다가 유리이기 때문에 거기다 압착을 해서 이 컵받침, 물빠짐 컵받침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친타올 걸이도 벽면에서 거치대를 만들고 이렇게 마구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휴지걸이, 또 이렇게 가끔 이제 와인도 드실 때 와인잔이 필요하죠. 와인잔도 이렇게 거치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안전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렇게 와인대 거치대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도 이제 만들기가 간단합니다. 이렇게 입구는 좁게 하고 안쪽은 넓게 해서 와인대가 이 와인잔이 밑부분이 좀 두텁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면은, 얇은 쪽으로 들어가면은 그래서 가라앉아서 빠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절대 두 개끼리 이렇게 부닥쳐서 깨지는 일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한 9년 가깝게 이 와인 거치대를 매달고 다니는데 한 번도 깨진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와인 거치대를 이렇게 벽면에다가 직소로 파가지고 달아봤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미관에도 좋고 가지고 다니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부분도 이제 일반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머그잔도 이렇게 벽면에다가 거치를 해봤고, 이쪽에 가끔은 이제 머그잔이 이렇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 머그잔도 이런 머그잔 보관대 두 개를 가지고 다니는데, 여기도 이제 머그잔 보관대 이렇게 두 개를 원목 수저통을 이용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머그잔 보관대를 만들어 봤습니다. 안쪽에 벽면에다가 실리콘을 쏴주고 실리콘 안쪽에다가 피스를 하나씩만 박아주면은 아주 튼튼한 머그잔 보관 거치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간단하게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수납 가방이고요. 등등 뒷부분에 주방 부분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어수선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은 제가 하나하나 꼭 필요한 것들 또 야무지게 거치를 했습니다. 가지고 다니면서 큰 어떤 방지턱 같은 데만 조심해서 넘어가면은 아무 이상 없습니다. 와인잔이 깨지는 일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부분에 주방 부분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적벽강 잔디밭에 나와서 제가 그 커피 용기 부분을 잘 보관하면서 가지고 다니는 거치대, 또한 커피를 내려 드실 수 있는 용기 부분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 감사합니다.